올해 추석 연휴를 앞두고 10월 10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할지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만약 하루만 추가로 쉬게 된다면 10일간 이어지는 역대급 황금 연휴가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10월은 3일 개천절부터 시작해 5일부터 7일까지 추석 연휴, 8일 대체 공휴일, 9일 한글날이 이어집니다. 여기에 10일이 임시 공휴일로 지정이 된다면 바로 뒤에 11일부터 12일 주말까지 총 10일간 연속 휴일이 가능합니다. 임시 공휴일 지정은 대통령령에 따라 정부가 수시로 결정할 수 있으며 내수 활성화와 국민 휴식권 보장을 목표로 합니다. 하지만 경제적 효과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립니다. 지난 1월 설 연휴 직후 임시 공휴일을 지정했을 때 해외 여행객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국내 관광 소비 지출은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또한 전체 취업자의 약 35%를 차지하는 상시 5인 미만의 사업장 근로자들은 임시 공휴일 혜택을 받을 수 없어 휴식권 보장의 사각지대가 존재합니다. 올해 정부는 이미 1월 27일과 6월 3일 임시 공휴일로 지정한 바가 있습니다. 지난 5월에도 장기 연휴 가능성이 있었지만 정부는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올해 달력에서 10월이 사실상 마지막 장기 연휴 기회이며 긴 연휴는 내년 2월 설 연휴가 될 전망입니다.